안전하고 간편하게 손바닥만 하지만 강력한 어반 요요 무선 센서등. 가격은 오천팔백오십 원에 샀고요. 이게 전구색하고 백색이 있는데 전구색이 칠천오백삼십 원, 그리고 백색이 오천팔백오십 원. 백색이 더 싸가지고 백색으로 샀습니다. 백색은 차갑고 밝은 느낌의 백색빛, 전구색은 백열전구 느낌의 따뜻한 노란빛. 구성품은 본체하고 쓰리엠 스티커가 되어 있고요. 설치는 이렇게 걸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고, 지난번에 샀던 거는 붙이기만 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걸 수가 있어가지고 설치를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세 개가 들어가고 센서 범위는 약 백 도 정도로 삼 미터 거리까지 동작 감지를 한대요. 동작 감지 시 점등은 이십 초간 유지하고 동작이 없으면 자동으로 점멸을 하고, 강력한 쓰리엠 양면 테이프 동봉, 고리형도 나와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걸 수도 있고 주방에서도 설치가 가능하고 욕실에서도 가능하고 현관 앞에서도 가능하고요.
어, 전 두 개를 시켰고요. 두 개 시켜도 뭐 만 천칠백 원밖에 안 하네요. 뜯으면은 본체하고 쓰리엠 테이프 그리고 이거랑.
자, 지금 거실이 어두운데요. 자, 네, 이렇게 지금 설치를 해가지고 별도의 불을 안 켜도 이 지금 무선 전등이 예, 밝혀줘가지고 제가 이렇게 화장실에 예, 무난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은 또 현관에도 요거를 설치를 해놔가지고 무난하게 현관까지도 올 수도 있고요. 또 반대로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여기서 일단 밝혀주고 또 이렇게 들어오면은 네, 또 여기서 밝혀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별도의 불빛이 없어도 네, 방으로 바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보다시피 따로 뭐 타공 없이도 이렇게 걸어서 싱크대 위에도 설치가 가능하고요. 사용하면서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건전지 넣고 쓰면은 꽤나 오래 가고, 다만, 어, 좀 더 밝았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. 근데 원체 싸기 때문에 여러 개 사서 커버하면 되는 부분이어서 뭐 가격 대비하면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저처럼 자취하시는 분들 별도의 뭐 설치 없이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. 바이.